안녕하세요. 여행 코스를 알려드리는 구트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예고해 드린 대로 동굴의 여왕이라 불리는 포스토이나 동굴과 세계에서 가장 큰 동굴성인 프레드 야마를 포함하여 주세페 타르티니가 태어난 피란 여행 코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행 코스를 말씀드리기 전에 오스트리아나 크로아티아에서 슬로베니아로 들어갈 때 국경 근처에 있는 주유소에서 반드시 비넷을 구입하셔야 합니다. 자막처럼 맵 코드를 입력하시면 오늘 첫 번째 여행 지역인 포스토이나 동굴 주차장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승용차 주차장은 버스 주차장과 다른 곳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회전하지 마시고 이 팻말이 보이는 곳에서 계속 직진하시면 됩니다. 팻말을 지나 350m쯤 올라가면 좌우로 승용차 주차장이 보이고 포스토이나 동굴 매표소에서 가까운 오른쪽 주차장 주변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자동차를 주차하시면 바닥에 Follow me라는 표시를 보실 수 있는데요. 휴먼 표시를 따라가면 포스토이나 동굴 매표소로 쉽게 가실 수 있습니다. 포스토이나 동굴과 프레드 야마는 9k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같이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티켓도 세트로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티켓은 화면 아래 더보기에 나와 있는 홈페이지에서 미리 구입하시면 됩니다. 매표소에 도착하면 오른쪽에 티켓 구입하는 곳이 있지만 미리 티켓을 예약하셨으면 왼쪽에 주황색 간판 아래로 들어가서 오디오 가이드를 필요한 개수만큼 대여하시고 매표소에서 동굴 입구까지 약 200m 정도 걸어가서 동굴 입장 시간 10분 전까지 도착하시면 됩니다. 예약한 시간에 동굴 입구에서 기다리면 오픈 시간과 함께 검표를 하고 화면처럼 기차를 탑승하여 약 10분 정도 동굴로 입장하게 됩니다. 포스토이나 동굴은 웅장한 동굴 형성과 다양한 동물군이 있고 세계에서 가장 매혹적인 동굴이면서 현재까지 알려진 터널의 길이는 24.34km입니다. 1812년 오스트리아의 황제인 프란츠 요제프 1세 부처의 방문 이후 1818년부터 관광객들에게 공개한 포스토이나 동굴은 현재 개방되어 있는 길이는 약 5km 구간이고 처음 3.7km 구간은 기차를 타고 이동해서 도보로 일정 구간을 돌아본 후 다시 기차를 탑승하여 퇴장하는 순서로 동굴 투어 시간은 90분 정도 소요됩니다. 포스토이나 동굴에는 갈보리 언덕이라고 하는 지하에 형성된 작은 산부터 수많은 종유석이 가득한 스파게티홀과 1차 대전 당시 러시아 포로들이 건설하여 이름 붙여진 러시아 다리를 보실 수 있고 피사의 사탑을 닮은 석순과 포스토이나 동굴의 상징이라고 하는 브릴리언트 등 그 외 이름 없는 종유석과 석순, 석주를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동굴 출구 쪽 올름 전시관으로 가셔서 수명이 100년 내외로 피부색이 인간과 비슷한 색을 가지고 있는 휴먼 피시를 찾아보시고, 휴먼 피시를 사진 찍을 때는 시각이 퇴화하여 빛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카메라 플래시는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출구 방향의 기차 탑승장 쪽에는 최대 1만 명이 입장할 수 있고 크리스마스 때나 신년의 음악회를 개최하는 콘서트홀도 보실 수 있습니다. 동굴을 들어갔다 나오면 입장객을 대상으로 접시 위에 인쇄한 사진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사진이 마음에 들면 구입하셔도 되지만 추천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동굴 앞 계단으로 내려와서 매표소 쪽으로 가시면 포스토이나 동굴 투어는 마치게 됩니다. 포스토이나 동굴을 10시에 입장하셨으면 지금쯤 점심시간이 될 텐데요. 추천드리는 점심 식사 장소는 포스토이나 동굴에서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는 모드리아노바 도마치아 식당입니다. 이곳은 비가 오거나 겨울철에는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식당 문이 닫혀 있을 때는 매표소와 호텔 중간에 있는 식당으로 가시면 됩니다. 점심 식사를 하시고 자동차가 주차되어 있는 주차장으로 가셔서 자막처럼 맵코드를 입력하시면 세계 최대의 동굴성인 프레드 야마로 가실 수 있습니다. 프레드야마 주차장에 도착하여 화면 경로대로 약 3분 정도 걸어가면 프레드야마 입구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프레드야마 성은 1274년 아퀴레이아의 대주교가 고딕 양식의 성을 지으면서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 성은 신성로마 제국 당시에 에라즘이라는 기사가 도피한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1483년에 도피한 에라즘을 체포하기 위해 대포를 쏘면서 공격하여 성이 파괴되었습니다. 이후 여러 가문이 이 성을 소유하였고 1570년에 필립 남작에 의해 르네상스 양식으로 지어진 모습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프레드야마 성 입구에서 미리 구입한 포스토이나 동굴 입장권을 안내원에게 보여주고 코리안이라고 얘기하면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를 대여하실 수 있습니다. 프레드야마 성은 수직적 형태를 띠고 있고 성을 둘러보는데 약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오디오 가이드가 안내하는 대로 따라다니면 어렵지 않게 성 전체를 올라갔다 내려오실 수 있습니다. 프레드야마 성을 돌아보시고 주차장으로 이동하여 맵코드를 자막처럼 입력하시면 악마의 트릴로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 타르티니의 고향인 피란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주차장에 자동차를 주차하시고 정면에 보이는 삼거리에서 좌회전하여 약 300m 이동하시면 오른쪽에 피란월이 보입니다. 피란월 삼거리에서 좌회전하여 다시 우회전하시면 피란 전체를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는 viewpoint가 나옵니다. 일몰 시간에 맞추어 방문하신다면 화면과 같이 멋있는 풍경을 보실 수 있지만 일몰 시간이 아니더라도 피란의 아름다운 경관을 보실 수 있습니다. viewpoint에서 좌회전하여 다음 장소인 성조지 성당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작은 길을 따라 오른쪽으로 바다가 보일 때까지 가시고 막다른 골목에서 좌회전하여 오른쪽 계단으로 길을 따라 올라가면 언덕 위에 위태롭게 세워져 있는 성조지 성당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성조지 성당은 대부분 출입문이 잠겨 있기 때문에 내부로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지만 밖에서 출입문 사이로 보이는 성당 내부를 사진 촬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성당에서 이쪽을 바라보시면 잠시 후에 방문하게 될 타르티니 광장도 보실 수 있습니다. 성조지 성당에서 계단 있는 곳까지 내려가서 우회전하시고 막다른 골목에서 좌회전하면 타르티니 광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타르티니 광장 중앙에는 오른손으로 바이올린화를 들고 있는 타르티니 동상이 있고 타르티니 동상 뒤편으로는 1879년 네오 르네상스 양식으로 지어진 시청 건물이 있습니다. 시청에서 이쪽을 보시면 현재 타르티니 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는 타르티니의 생가가 있고 타르티니 생가 옆에는 1272년에 세워진 성 베드로 성당도 보실 수 있습니다. 피란은 오랜 기간 동안 베네치아 공화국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피란의 곳곳에는 베네치아풍의 건축물과 문장 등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베네치아를 다녀오신 분이라면 타르티니 광장 남쪽 바다 입구에 있는 베네치아풍의 솟대가 낯설지 않으실 겁니다. 피란의 여러 골목은 드라마 디어 마이 프렌즈에서 촬영했던 곳으로 골목을 보시면 금방이라도 배우가 뛰어나올 듯한 느낌이 듭니다. 시청 건물 옆에는 도둑맞은 심장의 동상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쪽으로 이동하시면 드라마 흑기사의 촬영지인 빨간 등대와 녹색 등대가 있는 곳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피란은 관광지역이 넓지 않기 때문에 한두 시간이면 충분히 둘러보실 수 있고 저녁 식사 장소는 등대에서 도둑맞은 심장 동상으로 다시 돌아와 화면 경로대로 이동하시면 해산물 전문 레스토랑인 피락과 고스틸라 파크로 가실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자동차가 주차되어 있는 주차장으로 가는 방법은 식당에서 타르티니 광장으로 이동하여 비정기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셔틀버스를 탑승하시면 되는데요. 셔틀버스를 내리는 곳은 처음에 주차해놓은 주차장과 멀지 않은 피란월입니다. 만약 셔틀버스 시간이 맞지 않아 탑승하지 못할 때는 성 베드로 성당 옆에 있는 골목으로 들어가서 길을 따라 약 10분 정도 직진하시고 첫 번째 삼거리에서 1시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 길로 계속 직진하면 다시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우회전하여 왼쪽에 보이는 주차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피란은 숙박요금이 저렴하지 않기 때문에 피란에서 이탈리아 베네치아로 이동하시려는 분들은 화면에 나와 있는 호텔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포스토이나 동굴과 프레드 야마성을 포함하여 피란을 여행하면서 경비가 얼마나 들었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계산된 경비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올려드리는 해외여행 코스에 대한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동서 중개무역으로 해상권을 잡고 지중해 패권을 거머쥐었던 베네치아 여행 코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